한동훈을 지우면 책임도 사라지나? 국민의힘의 착각. 한동훈 제명 논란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힘 정치 문화의 민낯을 드러낸 사건이다. 첫째, 당내 민주주의의 실종이다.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제명까지 거론되는 정당이라면 토론과 견제는 사라지고 충성 경쟁만 남게 된다. 정당은 다양한 목소리를 담는 그릇이지 한 방향으로만 침묵을 강요하는 조직이 아니다. 둘째, 책임 회피의 정치다. 선거 패배와 국정 혼란의 책임을 구조나 전략에서 찾지 않고 특정 인물에게 떠넘기는 모습은 전형적인 희생양 정치다. 문제의 원인을 내부 성찰이 아닌 인물 제거로 해결하려는 순간 정당은 퇴행한다. 셋째, 국민 시선에 대한 둔감함이다. 민생은 어렵고 정치 불신은 커지는데 국민의힘이 보여준 것은 정책 경쟁이 아니라 내부 숙청 논란이었다. 이는 국민의힘이 아직도 국민보다 권력 내부 질서를 우선하고 있다는 신호다. 한동훈을 제명한다고 국민의힘의 문제가 사라질까? 아니다. 사람을 지운다고 문제는 사라지지 않는다. 문제를 인정하고 고치지 않는 정당은 결국 국민에게서 지워진다.